안녕하세요. 혜광철리원입니다. 먼저 시원한 설경부터 감상하고 가시겠습니다. 설경에 휩싸인 원주 소금산 출렁다리 전경입니다. 멀리 치악산도 보이고 사방이 흰 눈으로 뒤덮여 있습니다. 원주에 있는 소금강, 소금강에 있는 출렁다리, 그리고 울렁다리. 여기는 송강 정철이 관동별곡을 쓴 절경의 지역입니다. 하얀 눈으로 뒤덮인 소금산, 소금강과 섬진강이 합류하고 있습니다. 예, 눈이 많이 왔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춥습니다. 지금은 자월입니다. 임자월. 자, 자월에는 대설하고 동지가 들어있는 계절입니다. 그런데 자월보다 소한 대한이 들어있는 축월이 훨씬 더 춥습니다. 그렇지만 우주에서는 자월에 동짓날을 기점으로 이렇게 음에서 양의 시기로 넘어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자월의 동짓날은 음기에서 양기로 전환되는 터닝 포인트입니다. 이 자월은 음력으로는 십일월이고 양력으로 십이월이 되죠. 그러니까 양력으로 연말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러면 오늘은 자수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자는 시간으로는 밤 열두 시 전후죠. 그러니까 하루의 날이 바뀌는 시점입니다. 그래서 이 자수하면은 시작한다, 출발한다, 뭐뭐를 창시한다. 그래서 공자, 맹자, 장자, 노자 이런 분들의 이름자에 다 자자가 들어있죠. 이것은 그 사람이 창시한 최초의 학문이다. 그러니까 학문의 출발점이다, 시작점이다, 창시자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맨 처음. 그래서 십이지지 중에서 쥐, 즉 자수가 맨 앞에 달려가고 있죠. 그래서 제사도 돌아가신 날에 맨 처음 오는 첫 시간 자시에 지내게 됩니다. 그리고 이 자수는 방향으로는 북쪽을 뜻합니다.
그리고 밤이죠. 어둡습니다. 어둡다 보니까 비밀스러운 게 많습니다. 은밀하다. 그리고 상당히 춥죠. 그래서 바깥 활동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내부에 들어앉아서 공부를 한다. 철학, 지혜, 이성. 그러니까 공부하기에 아주 좋은 계절입니다. 그래서 자월에 태어난 사람은 공부를 많이 할수록 좋습니다. 그리고 자수의 물상을 보면 하늘에서 내리는 비, 땅에서는 샘물. 그러니까 깨끗하다는 것이 연상이 되죠. 반짝반짝 빛나는 맑은 물, 맑은 수정, 청결하다, 투명하다, 정갈하다, 이러한 의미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물은 이렇게 모여드는 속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자수하면은 정보를 수집한다. 그리고 세밀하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세밀함, 세밀한 숫자 계산. 그래서 수학을 잘합니다. 치밀하고 섬세하다. 그리고 굉장히 중요한 것, 자수는 우주 생명의 씨앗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정자, 난자 할 때 이 자수가 들어가죠. 씨앗을 발화시키는 생명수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사주에서 이 자수가 상한다든지 조열한 화기에 메마른다든지 그러면은 정신적으로 문제가 심각해집니다. 그리고 자수하면은 둥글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바둑알, 골프공, 당구공, 그리고 둥그런 것이 굴러가는 것, 차바퀴. 그래서 자수에는 차의 상도 있습니다. 따라서 당연히 움직인다는 뜻도 있습니다. 또 화공이라는 의미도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몸에서는 수가 주관하는 장기, 신장, 방광, 귀. 그래서 자기 사주에 자수가 문제되면 생식기라든지 귀의 달팽이관, 균형감각 이런 것에 문제가 심각해집니다. 그리고 수의 속성, 바로 흐르는 성질 있죠. 이것을 유동이라고 합니다. 물은 흘러가야 된다. 그래서 흐름이 막히면 문제가 되죠. 그래서 이 자수를 가장 심하게 손상시키는 것이 술토하고 미토입니다. 자, 술토 속에 정화가 들어있고 미토 속에도 정화가 들어있습니다. 정화는 열기죠. 이 열기가 시원하고 맑은 자수에게 열기를 가하면 탁해지겠죠. 그리고 흐름이 멈춥니다.
그래서 자수는 술토와 미토를 굉장히 꺼려합니다. 그러니까 자수가 미토를 본다든지 자수가 술토를 보면 흐름이 막히고 탁해집니다. 하지만 긍정적인 뜻도 있습니다. 이렇게 자미가 배합되면 이걸 천이라고 하죠. 아까 자수는 세밀하고 치밀하고 흐르는 물처럼 머리가 잘 돌아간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자미천이 있으면 숫자를 계산하는 능력이 탁월합니다. 하지만 이 자동차 바퀴가 미토에 의해서 손상이 되면 사고가 나겠죠. 그래서 차 사고의 의미도 있습니다. 또 자수가 묘목을 보면 수생목으로 묘목을 생하는 것이 아니고 묘목에 의해서 자수가 심하게 손상됩니다. 그래서 육체에 손상이 오고 생식기 계통의 질병이 유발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묘가 만나면 형이 되죠. 때로는 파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묘목이 자수라는 타이어를 파로 펑크내는 꼴이 되죠. 차바퀴가 못 굴러가니까 물길의 흐름이 막히는 꼴이 됩니다. 그리고 자수가 축과 만나면 자축합이 되죠. 추운 것과 추운 것이 합을 합니다. 그렇게 되면 수를 응고시키고 탁하게 만듭니다. 춥고 좁은 공간을 접하다 보니까 냉기가 더 심해져서 수족냉증, 마비 이런 증상이 오게 됩니다. 또 자수가 유금을 보면 이것 역시 파작용을 하죠. 금생수가 안 됩니다. 굉장히 냉랭한 관계가 된다. 하지만 좋은 점은 이 딱딱한 유금을 자수가 풀어서 나중에 목으로 전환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재물을 추구하는 데는 좋은 조합이 될 수도 있습니다. 자수와 오화가 만나면 충이 되죠. 수와 화가 상충합니다. 하지만 수와 화가 서로 교류를 하면서 서로 교융하게 됩니다. 이것을 수화기제라고 하죠. 상당히 총명하고 기가 잘 소통되며 물물교환, 즉 유통이 원활하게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다만 자오충이 있으면 성격이 급하고 다혈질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이 자수에는 지장간에 임수와 계수가 들어있죠. 체로는 양이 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통상적으로 용을 할 때는 음으로 사용을 하죠.
그래서 임자하게 되면은 이 자수의 본기가 계수이니까 밑에 겁재, 즉 양인을 깔고 있는 것이 됩니다. 그래서 수와 수로 이루어져 있는 임자, 양인살이죠. 성격이 장난 아닙니다. 폭발력이 강하다. 그러면은 임자일주로 된 사주의 예문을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임자 신의 임자 임자, 남자의 사주입니다. 보기만 해도 상당히 춥습니다. 금 하나에 수가 일곱 개예요. 오로지 금수로만 이루어져 있습니다. 머리가 굉장히 총명하겠죠. 성격 또한 장난 아닙니다. 고집 무지하게 세고 자기 위주로 행동합니다. 자, 임수, 임수, 임수. 방탕기가 다분합니다. 이러한 수많은 수기를 신금 혼자서 막아주고 있어요. 신금이 버겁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가끔씩 엉뚱한 짓을 많이 합니다. 유유하게 흘러가는 임수의 특성은 사업수완이 좋고 유통업에도 적합하죠. 한때 무역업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배우자궁이 이렇게 복음과 혼잡으로 이루어졌다 보니까 부부관계가 원만하지 않겠죠. 역시나 이혼을 했습니다. 대운이 갑인, 을묘, 병진, 정사 이렇게 흘러갑니다. 자, 해수 속에 갑목이 들어있죠. 갑인대운이 되니까 해수 속에 있는 갑목이 명확하게 드러납니다. 이때 사업이 순조롭게 잘 됐습니다. 을묘대운이 되면서 을목이 신금한테 손상을 당하고 또한 지지의 묘목은 해수에 응결당하고 자묘파, 자묘파, 자묘파로 상파가 됩니다. 그런 와중에 을묘대운, 을미년이 되면서 이렇게 해묘미 삼합을 이루죠. 그리고 이 수들이 가장 싫어하는 미토가 출현하면서 자수, 해수, 자수, 자수의 물길을 모두 막아버립니다. 이때 전 자산을 날리고 파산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임자일주는 추운 겨울에 척박한 땅속을 흘러가는 속성을 가지고 있죠. 그러니까 힘든 일도 잘 이겨냅니다. 험지에서도 굳세게 버텨낸다. 그러니까 우리도 춥다고 웅크리지 말고 씩씩하게 앞을 향해서 유유하게 흘러가야 됩니다. 감사합니다.